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는 이 초콜릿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요, 어떤 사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See's Candy라고 하는 사탕입니다.
붙었네요. 이거가 붙었다 떼졌네요.
자, 이 See's Candy는 아빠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사온 사탕이에요. 미국이죠.
네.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어떤 한 할머니가 창업을 해서 만든 사탕인데 이 사탕은 굉장히 커져서요.
초콜릿이 맛있대요.
이제 우리나라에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사탕입니다. 그런데 이 위에 보면
초콜릿이네요.
네, 글씨가 써져 있어요. 맛이. 네, 그래서 이거는 바로
많이 글씨를 여기다 대보세요.
버터스카치라고 써 있고요. 이건 아빠 까줄게.
아니, 이게 커피 맛이야.
아니, 그래서 맛을 보고 이거를 이렇게 놔둔 걸 맛을 보고 그대로 놔두면 될까요?
이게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자, 뭘 찾고 싶어?
초콜릿.
너가 찾은 거는 바닐라예요. 요한이가 찾은 거는
바닐라 맛있던데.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는 요렇게 요런 사탕입니다.
사탕이라기보다는 캐러멜.
초콜릿도 있는데.
캐러멜보다는 사탕이 아깝지. 자, 엄마 주고요.
사탕이 바닐라.
엄마, 이건 뭐야?
봐봐, 아빠가 뜯지 말고 읽고 뜯자, 알겠어?
나 이거 먹고 싶다. 응. 난 이거 먹을래.
바닐라. 너 뭐를 찾는다고?
초콜릿.
카페 라떼, 바닐라, 초콜릿 여기 있다. 자,
초콜릿, 초콜릿, 맛있는 초콜릿. 나도 초콜릿.
이든이 초콜릿 줘? 자, 초콜릿은 바닐라와 다르게 색깔이, 손이 꼭 거기까지 와야 돼요?
검정.
자, 정말로 초콜릿 색깔이에요. 우리 요한이가 한번 먹어볼까요?
아우,
자, 우리 이든이도 초콜릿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아빠 먹어봐.
아빠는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누가 뜯어놓은 것도 있고 해서 아빠 먹기 편하라고. 자, 맛이 어때요? 친구들한테 설명해줘야죠.
맛있어요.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요? 좀 더 자세하게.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그렇게밖에 안 돼요?
유치원 친구들은 뭐라 그랬어요?
유치원 친구들? 그거 바로 안 먹고 집에 가서 먹었지.
이건 집에서 먹었구나.
다음날 맛있었다고 해요?
아, 맛있어요.
안 물어봤어요?
응. 저 이거 먹고 싶어요.
자, 오늘은 See's Candy의 롤리팝. 롤리팝이 뭐예요?
캔디?
이런 막대 사탕을 롤리팝이라고 해요. 왜냐면 봐봐, 이렇게 돌리는 거야, 입에서.
이거 돌리는 거 영어로 롤링 한다 그러거든.
롤링 스카이?
롤링 스카이도 공을 굴리는 거죠.
응.
그래서 이것도 롤리팝. 이거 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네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더 맛있는 간식으로 돌아올까요?
네.
자, 뭐라고? 헤어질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요한아 놀자 채널 많이
봐주시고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